할렐루야. 이천십칠 년도를 마무리하는 귀한 예배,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심령이 되기를 원합니다. 권사님께서 찬양하신 대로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온전히 임하시고 나의 빈잔을 내어드릴 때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인정하고 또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희임을 고백하며 내일을 맞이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내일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축복입니까? 내일이 있다는 그 소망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마음 아픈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까? 이천십칠 년도 한 해는 정말 많은 슬픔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한 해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곳곳에서 들려온 여러 소식들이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눈물로 통곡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한 해였습니다. 또 십이월에도 들려왔던 많은 소식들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지진과 화재로 상실과 아픔 속에 눈물 짓는 그런 분들의 모습이 아른거립니다. 또 요 며칠간에는 정말 소중히 여겨야 될 귀한 어린 딸이 버려지는 그런 부끄러운 가정의 죄악의 그 무서운 죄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져 있습니다. 이런 슬픈 소식과 더불어서 저에게 들려온 또 하나의 아픈 소식은 최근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들 가운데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스스로 인정하는 사람들 가운데 더 이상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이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된다는 것이죠. 이천십이 년 조사에서는 약 한 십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었던 그 수치가 불과 오 년 만에 두 배 이상 된 것이죠. 이 모든 슬픈 소식들 앞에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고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묻는 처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슬픈 소식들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쉽게 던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보다 먼저 던져야 할 것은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땅에 버려져 쓸모없이 버려져서 땅에 밟힌 자가 되는 것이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버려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될 질문은 우리는 과연 맛 있는 소금인가? 우리에게는 이 소금의 맛이 있는가? 그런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될 이 소금의 맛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어떤 활동이나 우리의 어떤 사역 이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맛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모였는가? 우리가 어떤 일을 많이 하였는가? 심지어 세상을 놀라게 하는 어떤 선한 일들도 그리스도 없이도, 그리스도의 임재하심 없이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한국교회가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그러나 지난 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떠나고 교회를 떠났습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이전에 과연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이 존재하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을 가장 우선적으로 던지며 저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Christianity is not religion, but relationship. 살아계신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 할 것인가 이전에 우리가 살아계신 그리스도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 이것을 먼저 점검하고 다시 시작할 때 교회는 회복되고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이 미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온누리교회 영적 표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바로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온전히 머무는 이 생명의 능력, 이런 믿음의 연합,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는 통로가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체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세 가지 관계를 가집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보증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우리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이 허락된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때로 연약하고 넘어지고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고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고 지금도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의 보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은 자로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믿지 않는 분들은 우리의 보증이 되시는 예수님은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모범으로만 받아들이기를 원하죠. 그저 예수님이라는 훌륭한 분, 그분을 생각하면서 나도 좀 훌륭하게 되기를 원한다. 구원의 보증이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모범으로 삼겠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사람들의 시각, 기독교를 하나의 종교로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죠. 또 믿는 사람들은 보증이 되시는 예수님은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은 따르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사이에는 큰 간격이 존재합니다. 그 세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해 주신 것이 바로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라는 관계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가 그분의 몸이라는 이 생명으로 연결된 하나의 몸으로서의 존재, 이것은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몸입니다. 이것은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 살아있는 영적인 공동체라는 것이죠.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실은 우리의 몸은 움직이고 머리가 가만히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진짜 활동하는 것은 머리입니다. 몸은 활동하는 머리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뿐입니다. 머리가 활동하지 않으면 몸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머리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내 손과 발이 움직이고 발이 움직이고 내 몸이 활동하는 것이고 머리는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의 모든 활동은 다 머리에서 이루어집니다. 머리가 어떤 계획을 하고 어떤 방향을 설정하고 어떤 행위를 결정하는 활동을 할 때 이 우리의 몸은 그 머리의 활동에 움직여지는 통로요 도구에 불과한 것이죠. 교회의 모든 사역과 활동은 우리의 믿음조차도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활동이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이런 영적 표어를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할 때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서 흘러가는 그런 참된 믿음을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가지셨지만 우리 모두를 교회로 부르셔서 함께 이러한 생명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통로가 될 것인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머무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함께 자라갈 것인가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에까지 자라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지식에 하나가 돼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께서 충만하신 정도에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여기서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는 것은 단지 성숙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온전한 교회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그 내용이 무엇인가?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십자가의 구속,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생명, 다시 오실 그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믿는 일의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믿는 일과 아는 일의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 아는 것은 믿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 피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믿음에 이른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를 의미하는 겁니다. 진정 이 알문, 체험적인 알문, 확신에 이르는 이 알문, 믿음을 통하여 알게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예수님에 관한 여러 정보들을 또 말씀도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알므로써 이제 믿게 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라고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믿음으로 따라가 봐야, 그 사람을 믿음으로 관계를 형성해 봐야 그 사람을 진짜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에 관한 어떤 정보들을 알 수는 있겠죠. 그러나 진짜 그 인격이 어떤 존재인지를 아는 것은 믿고 맡겨볼 때 그 사람을 아는 겁니다. 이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누군가를 진짜 안다라고 말할 때는 그 안에는 반드시 믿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 더 깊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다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앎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정말 아는 것입니다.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을 아는 것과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배우자가 여러분을 아는 것이 전혀 다른 것처럼 그리스도에 관한 여러 정보를 아는, 인포메이션을 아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친밀함으로 아는 intimacy, 친밀함으로 아는 그 사람의 감정을 알고 눈빛만 봐도 표정만 봐도 그 사람의 숨소리만 들어도 현재의 상태를 알 수 있는 그런 앎, 그런 앎에 이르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점점 점점 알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소원이 그거였죠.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 부활의 능력을 더욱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예수님에 관한 성경 지식을 좀 안다고 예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제가 예전에도 그런 비유를 들은 적이 있었죠. 예를 들어서 제가 미국의 오바마라는 전 대통령에 대하여 사회적으로 논문을 써서 피에이치디 논문을 받았어요. 우리나라 중에서 그 사람에 관해서 나처럼 많이 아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지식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근데 한국에 왔는데 동부이촌동을 지나가는데 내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나간 거예요. 그냥 날 모르는 거예요. 인사도 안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섭섭합니까? 나는 당신을, 당신에 대해서 내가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아는 사람이에요. 전문가인데 나를 모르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것과 그 사람과 식사를 하고 그 사람과 대화를 하고 그 사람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그가 나를 알아보는 것과 다른 것 아니겠습니까? 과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그분에 관한 성경 지식에 관한 정보로 우리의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박사학위를 수없이 많이 가져도 예수님을 모를 수 있는 거예요. 어느 신학자가 쓴 고백을 읽은 적이 있어요. 예수님의 광야의 시험, 그분의 신학 박사 논문은 예수님의 광야에 있었던 그 시험에 관한 것을 가지고 신학 박사 논문에 패스해서 박사학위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박사학위를 받고 보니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는 광야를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구나. 인생의 광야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고도 광야에 관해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정보로서의 지식이죠. 더 중요한 것은 체험으로서의 앎. 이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서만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새해는 우리가 이런 열심도 해야 합니다. 아, 성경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야 되겠다. 그러나 그런 지식적인 앎을 추구하는 것보다 믿음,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믿음을 통하여 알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체험하여 이르는 그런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하나가 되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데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 우리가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함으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더 이상 사람들의 속임수, 곧 거짓된 관계로 인한 술책에 넘어가 온갖 교훈의 풍조에 떠밀리고 휩쓸리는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며 범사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되지 말라. 교회 출석 연수가 오래됐다 그래서 저절로 믿음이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의 지식은 그 분야에 오래 있으면 전문가가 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지식은 체험적으로 그리스도와 실제적으로 얼마나 동행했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에 여전히 어린아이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거짓된 교훈과 풍조에 휩쓸릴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간계한 속임수, 그리고 온갖 세상의 교훈의 풍조에 떠밀리고 휩쓸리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 머무를 수가 있습니다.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라. Telling the truth in love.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진리 안에 세워져 가는 것. 이것은 놀라운 균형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떤 공동체에 보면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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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주장하는데 진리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올바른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치열한 고민이 없어요. 어떤 공동체를 가보면 옳은 것이 무엇인가가 끊임없이 부르짖는데 사랑은 전혀 느끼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경험 누군가로부터 해본 적 있잖아요. 말은 다 맞는데 듣기 싫은 거. 왜 그럴까요? 하는 말마다 다 옳은 말인데 전혀 그 사람을 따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떤 사람은 무조건 오냐 오냐 하고 다 사랑인데 옳은 것을 말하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사랑 가운데 진리로 세워지는 것, 이것은 그리스도의 성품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셨지만 영국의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신학자였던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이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제가 너무 재밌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교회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하나님의 계시된 진리를 변호하고 지지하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때로 그들에게는 사랑이 현저히 부족하다. 이단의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면 그들의 코는 실룩거리고 근육은 파르르 떨리며 눈에는 전쟁을 준비하는 등불이 번쩍 켜진다. 그들은 오로지 전투만을 즐기는 듯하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와 정반대의 실수를 저지른다. 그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형제 사랑을 유지하고 보여주려 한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심지어 계시의 중심 진리들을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다. 이 두 경향은 모두 균형을 잃은 비성경적인 것이다.
진리는 사랑으로 부드럽게 하지 않으면 굳어진다. 사랑은 진리로 강하게 하지 않으면 너무 약해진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서로 말하는 공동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집니다. 여러분, 옳은 것을 끊임없이 추구하십시오. 그러나 그 옳은 것을 말하기 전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한지를 먼저 생각하십시오. 형제의 허물을 덮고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옳은 것을 포기하지 않고 진정한 사랑은 진리를 향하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진정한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고 말씀했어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신데 성령 열매는 사랑인 거예요. 사랑 가운데 진리로 세워져가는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몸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함께 서로 연결되고 서로를 세워가는 일들 통해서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겁니다. 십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로부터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해 함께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맡은 분량대로 기능하는 가운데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가운데 스스로를 세워갑니다. 교회는 활동하는 조직이 아니라 생명으로 서로 연결되어 세워져가는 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내가 자라가고 수 있다고, 자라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혼자 할 수 없는 두 가지. 첫째는 결혼이요, 두 번째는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혼자 결혼할 수 없으시 예수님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있어서 자라가는 것은 절대 혼자 되지 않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를 통해서, 누군가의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가 다로 서로가 서로가 연결되고 서로를 세워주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몸으로 함께 자랍니다. 내가 믿음이 성장했다고 한다면 반드시 누군가를 통해서 내가 도움을 받았을 겁니다. 반드시 그 누군가의 기도, 누군가의 헌신, 누군가의 섬김을 통해서 내가 지금 세움을 입고 있는 거예요. 내 믿음이 자랐다고 교만해지지 마세요. 저거밖에 안 되냐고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런 시각보다는 내가 어떤 섬김을 통해 저들의 믿음을 세워줄 것인가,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으로 우리가 함께 자라갈 것인가, 그것을 위해서 섬기는 자리가 되십시오. 어떤 문제가 보이면 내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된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누군가의 연약함이 보이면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생각하십시오.
그것이 서로 그리스도의 몸이 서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온누리교회 영적 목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온누리교회 안에 온전히 거하시고 온누리교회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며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나는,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교회가 되지 않고 장성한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그런 온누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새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는 이 믿음에서 더 나아가 체험적 지식에 이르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 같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는 신앙에 머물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운데 온전한 성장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그리스도의 생명력을 회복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온누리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흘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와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온전한 관계 속에 자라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온전한 믿음에 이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지식에 더욱 풍성한 지식에 이르게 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도 한 영혼도 흔들림이 없이 세상의 거짓된 풍조와 문화와 유혹과 시험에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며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생명 안에 날마다 거함으로 서로를 세워가고 서로를 일깨워주며 또 서로의 연약함을 채워주며 함께 연결되고 함께 도움을 받음으로 세워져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속에 시련을 겪고 있는 성도들, 아픔 속에 있는 성도들, 고난 속에 있는 성도들, 그 고난과 아픔을 모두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내일을 우리에게 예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든 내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허락하신 내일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우리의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저희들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내일을 허락하신 것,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허락하신 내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올바른 참되게 예수 믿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생명력 안에 머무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보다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를 날마다 되새기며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없이는 아무 계획도 세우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없이는 아무것도 즐겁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해를 올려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